저는 피아노 잘 치시는 분 보면 참 너무 부러워요. 제, 제 아버님이 어릴 때 제가 오형제가 있는데 저희 사이, 형님 누나들까지는 다 피아노를 가르치셨어요. 그런데 제 아버님이 제가 태어나고 제가 철들 때 어릴 때 개척을 시작하셨는데 유일하게 저만 피아노를 가르쳐주지 못하셨어요. 제 아버님이 형님 누나들에게 풍금이, 풍금 여러분 아십니까? 풍금. 어릴 때 풍금이 있었는데 옛날에 풍금으로 피아노를 가르쳐 주셨거든요. 그 저는 제가 독학으로 이렇게 코드만 조금 칠 줄은 아는데 피아노 치는 분 참 신기해요. 어떻게 양손으로 그렇게 어떻게 잘 칠 수 있는지. 하나님께서 특별한 존재로 만드셨다는 것입니다. 어떤 분은요, 다리를 잘, 우리 장로님 같이 태권도 다리 이렇게 잘 해요. 그죠? 옆차기, 돌려차기, 이단 옆차기 이런 거 잘해요. 저는 아무리 해도 구십 도 이상 벌어, 벌려지지 않는데, 그죠? 어떤 분은 셈을 잘합니다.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잘합니다. 어떤 분은 구구단이 아니라 이십 단까지 외우는 사람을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 대단해요. 하나님 각양각색 자기에게 맞는 은사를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무엇입니까? 특별하다는 것이죠. 오늘 하루의 삶을 살아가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편 백삼십오 편 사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특별한 소유로 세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특별한 소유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하나님의 특별한 소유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예요. 하나님의 소유입니다. 우리는 존귀한 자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에는 실패가 없다는 것입니다. 좌절은 있을 수 있습니다. 낙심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실패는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성공으로 보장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믿음으로 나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는 얼마나 내 자신을 격려하고 있습니까? 여러분은 여러분을 얼마나 소중한 존재로 생각하십니까? 얼마나 거룩한 존재로, 얼마나 특별한 존재로 생각하십니까? 예수님은 우리를 부르실 때에 단체로 부르지 않으셨다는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을 소중한 존재로, 너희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으로 세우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반주간의 삶을 살아가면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자신의 존귀함을 다시 한 번 더 점검하시고, 엘리야가 하나님 내 생명을 거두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합니다라고 말한 그 패배자의 언어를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말하는 것처럼, 말씀하시는 것처럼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칠천인을 남기리니 다 무릎을 바알에게 꿇지 아니하고 다 그 입을 바알에게 맞추지 아니한 자니라. 그러한 칠천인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다음으로 보니까요, 실패를 성공으로 점검해야 될 부분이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바로 좋은 모델인지 점검해 보라는 거예요. 내 자신이 좋은 모델인지 보라는 것입니다. 엘리야는요, 열왕기상 십구 장 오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로뎀나무 아래 누워 자더니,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엘리야는 잘 때가 아니에요. 자서는 안 됩니다. 열심히 사명감에, 그죠? 하나님 사역을 해야 돼요. 여기 보니까요, 우리가 오늘 본문의 내용, 하사엘과 예후와 엘리사에게 기름 붓고 하나님이 바로 엘리야를 데려가는 것이 아닙니다. 약 십 년 정도 계속 사역하시는 것을 보게 되죠. 엘리야가 지금 로뎀나무 아래서 누워 산, 살 수는 안, 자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로뎀나무가 무슨 뜻입니까? 고통, 고통. 그 로뎀나무는 고통의 나무 이런 뜻이에요. 아픈, 아픈 나무 이런 뜻이죠. 로뎀. 그러니까 지금 엘리야가 얼마나 처절하게 무기력하게 누워있는 모습을 우리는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엘리야에게, 엘리사에게 가라. 그죠? 십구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십구 절 말씀 보니까요, 엘리야가 거기서 떠나 사밧의 아들 엘리사를 만나니, 그죠? 그가 열두 겨리소를 앞세우고 밭을 가는데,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엘리사를 만나러 가니까요, 기름 부으러 가니까 엘리사가 지금 하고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밭을 갈고 있어요. 열두 겨리 소를 이래야 이래야 해서 밭을 지금 갈고 있는 것이죠. 열두 겨리는요, 한, 한 겨리가 두 마리니까 스물네 마리를 좀 컨트롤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엘리야가 지금 엘리사에게 찾아갔습니다. 그곳이 어디입니까? 삶의 현장이라는 거예요. 우린 신앙의 모델을 점검해 보는데 어디서 못 점검하는 것입니까? 삶의 현장에서 점검해야 된다는 것이죠. 모세가 그렇습니다. 다니엘, 나다나엘도 그렇습니다. 마태도 마찬가지죠. 예수님께서 마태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어디서 나타나, 어디에 계신, 어디에 있는 마태를 예수님께서 찾아가셨습니까? 마태복음 구 장 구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그곳을 떠나 지나가시다가 마태라는 사람이 세관에 앉아 있는 것을 보시고 이랬을 때 나를 따르라. 세관에 앉아 있었다는 거예요. 생업의 현장에 있었다는 것이죠.
나다나엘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요한복음 말씀 보니까요, 요한복음 일 장 사십칠 절 사십팔 절 말씀 보니까 예수께서 나다나엘이 자기에게 오는 것을 보시고 그를 가리켜 이르시되 보라, 이는 참으로 이스라엘 사람이라. 그 속에 간사한 것이 없도다. 나다나엘이 이르되 어떻게 나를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빌립이 너를 부르기 전에 네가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다. 이렇게 말합니다. 무화과 나무 아래에 있을 때 보았다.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아마 나다나엘이 교사였던 것 같아요. 요즘에는 학생들을 어디서 가르치냐면 학교에서 가르치죠. 이 어, 고대에는요, 학생들을 가르칠 때는 주로 나무 밑에서 가르쳤습니다. 삶의 현장에 있을 때 하나님께서 나다나엘을 부르셨다는 것이죠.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출애굽기 삼 장 일 절 이 절 말씀 보니까 모세가 그의 장인 미디안 제사장 이드로의 양떼를 지키더니 그 떼를 광야 서쪽으로 인도하여 하나님의 산 호렙에 이르매 여호와의 사자, 사자가 떨기나무 가운데로부터 나오는 불꽃 안에, 안에서 그에게 나타나시니라. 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으나 그 떨기나무가 사라지지 아니하는. 모세는 언제 하나님 만납니까? 삶의 현장. 우리 티비 프로에 그런 게 있죠. 사, 체험 삶의 현장, 극한 직업. 티비가, 티비 방송국에서 각자의 삶의 현장을 찾아가서 찍는 아주 리얼한 방송입니다. 마찬가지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모델의 삶을 주셨는데 이 모델의 삶은 어디서 시작되어지느냐면 우리 삶의 현장에서 시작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신앙의 모델은요, 교회에서부터 시작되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에서 예배 잘 드리고요, 예배 행위를 잘 한 마친 다음에 우리의 삶의 현장에 나갔을 때부터 우리는 모델의 삶을 살게 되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좋은 모델이면, 삶의 현장에서 좋은 모델이면 우리는 성공자가 될 것이고, 우리가 삶의 현장에서 좋은 모델이 되지 못한다면 우리는 실패자가 되는 것이죠. 엘리야가 지금 엘리사를 찾아갑니다. 그곳이 어디입니까? 밭을 갈고 있는 그 삶의 현장이에요. 엘리사가 지금 땀을 뻘뻘 흘리면서 농사일을 하고 있는, 밭을 갈고 있는 그 삶의 현장을 찾아갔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 시간 성령님으로 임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지만 더 중요한 것은요, 우리가 이 시간 교회들을 밟고 지나가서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가정에서, 우리의 직장에서, 우리의 사업장에서 삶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과연 좋은 모델이 되고 있는지, 신앙의 좋은 모델이 되고 있는지를 점검해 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 삶의 현장에서 순종과 화평의 자세로 모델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십, 이십 절 말씀 보니까 뭐라고 기록하고 있습니까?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자신의 겉옷을 던집니다. 이 겉옷을 던졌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엘리야의 권위의 상징이에요. 사역의 상징을 이제 어, 엘리사에게 주는 것이죠. 이때에 이십 절 말씀 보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가 소를 버리고 엘리야에게로 달려가서 이르되 청하건대 나를 내 부모와 입맞추게 하소서. 그리한 후에 내가 당신을 따르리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돌아가라. 내가 네게 어떻게 행하였느냐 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자기 자신의, 자기가 일하던 그 소를 버려두고 부르심에 즉각적으로 응답하는 것이죠. 좋은 신앙의 모델은요, 말씀에 즉각적으로 순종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순종하는 것이죠. 마가복음 이 장 십칠 절 십팔 절 말씀 보니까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제자들을 부르실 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곧 즉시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